세계 선수권과 올림픽에서 챔피언에 오른 한국 여자 유도의 간판스타 조민선이 국내 최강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. 조민선은 여자 칠십 킬로그램급 결승에서 종료 오 초를 남기고 최영희에게 밭다리 걸기 절반을 성공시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조민선은 건재를 과시하긴 했지만 힘을 앞세운 유럽 선수들과 대등한 경기를 펼치기 위해 올림픽까지 남은 두 달 동안 체중과 근력을 늘리는 것이 시급한 과제입니다.
체력 안배를 잘해서 해야 되겠지만 올림픽에 지장 없도록 뭐 그동안에 남은 기간 동안 체력 올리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조민선과 동갑내기인 정성숙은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결승 첫 판에서 한판승을 거둔 정성숙은 재경기에서 허벅다리 되치기 한판패를 당해 준우승에 머물렀습니다. 정성숙은 그러나 대표 선발 점수에서 일 위를 차지해 올림픽 대표에 합류했습니다.
좋았던 거, 잘 되는 거 그런 것만 해 생각을 하고 좀 더 보완해서 체력적인 면에 제일 중점을 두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남자 육십육 킬로그램급의 한지완은 결승에서 염동훈을 꺾고 우승하며 올림픽 대표로 선발됐습니다. 용인대 한상철 교수의 아들인 한지완은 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에 출전한 아버지의 대를 이어 올림픽 무대를 밟게 됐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.